샬롬, Happy New Year! 새해를 맞이하여 콘 간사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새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호세아서는 총 십사 장으로 되어 있고 전반부 일에서 삼 장은 호세아 선지자의 가정의 이야기와 관련하여 하나님의 명령과 그에 따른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후반부 사 장에서 십사 장은 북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하여 하나님을 떠난 상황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돌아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대표 지파라고 할 수 있는 에브라임 지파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앞장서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우상 숭배하는 것을 경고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에브라임은 요셉의 둘째 아들로 그가 장자의 축복을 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럼에도 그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그는 바알이라는 우상을 주인 삼아 하나님을 외면해버립니다. 그리고 바알뿐만 아니라 수많은 우상들을 만들어서 섬기기 시작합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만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된 것일까요? 출애굽하여 광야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자신들을 위해 싸우는 전쟁의 신이요, 자신들을 지켜주는 유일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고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자 이제 그들은 전쟁의 신보다는 그들을 풍요롭게 할 가나안의 신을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호세아 십삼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인으로 선택한 우상이 그들을 범죄하게 만들고 실상으로 보이는 우상이 필요하여 만든 송아지 우상은 허상임이 드러나게 되고 그들의 필요를 위해 구한 왕은 오히려 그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며 죄의 길로 빠지게 만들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만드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선택이 그들을 멸망의 길로 이끌고 가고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멸망시키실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잘못은 구체적으로 지적하시면서 그들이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죄의 길을 돌이켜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려고 간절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습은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 의지해야 할 것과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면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말하면서 너의 선택이 바른 것인지를 분별하여 바른 선택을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겠다고 하셨는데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이 아닌 헛된 것을 나의 왕으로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지극히 작고 보잘것없는 에브라임 지파와 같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우리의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만 찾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만 붙잡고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고 의지하고 있는 것이 있는지 묵상해보고 있다면 하나님께 결단하고 과감히 버리는 오늘 하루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